앞을 보고 운전해야죠.
어여, 어떻게 사람 잘 찾았다.
그러니까
뒷자궁이 저렇게 노를 젓고 가요.
그러네. 딱 전공이네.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어요, 소? 거기 오른쪽을 살짝 보세요.
저 뭐 있네, 한 마리.
어, 입 벌리고 콧등에 뿔 났다고 지가 콧불 소리잖아요. 보이죠?
음.
예. 거기서 조금 더 올라가 봐요. 입 벌리고 눈 또, 눈동자 새까만 멧돼지가 있고요. 음. 맨 위에 소나무 가지 밑에 시꺼먼 머리 하나 더 보이죠?
소.
예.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차근차근 올라가면서.
음.
자, 여러분들이 뗏목을 타고 지나가는 이곳 물속 깊이가요, 이랑나무죠. 저거는 미루나무과에 속하는 은사시나무라고 해요.
아, 은사시.
음, 은사시나무. 자, 이번엔 저 앞에 전방을 한번 보실게요. 개를 넘어야 서울을 갔겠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한반도 뗏목은 저 여울을 절대 지나갈 수 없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안전상의 이유로 절대 월북은 안 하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지도하고 많이 닮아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아픈 분단의 현실까지도 닮아 있는 한반도 지형. 자, 잠시 후에 저희는 인천 앞바다에서 회항을 해서 처음에 왔던 자리로 되돌아갈 텐데요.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즐기실 거리, 신발 양말 벗고 발을 담그시면 마사지를 해줄 거예요. 누가? 빠른 물살이. 내려올 때는 물을 따라 내려왔다면 올라갈 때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기 때문에 물하고 반대 방향이에요.
음, 음,
단 주머니에 핸드폰 벗어놓은 신발 위에 올려놓거나, 예, 요 가운데 의자에 두시고 올라갈 때는.
음.